가을이 오면 쌀쌀하다. 안녕하세요, 죽림라이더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 일 토요일 어, S S P 초급 라이딩 나왔습니다. 와, 그냥 춥다 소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거실 베란다 문 열고서 오늘 반팔 입더라도 질렛을 하나 더, 어, 입어야 되겠다. 근데 또 입으면 또 더울 것 같고 해서 긴팔을 꺼내 입어 들었습니다. 와, 아침 저녁 바람이 춥다 소리가 나옵니다. 아, 이거 나이 먹어서 그런가 몸이 약해졌나. 아. 자, 어쨌든 오늘 모임 장소 시민체육관. 오늘 시민체육관에서는 각 도장, 어, 품새 겨루기 대회가 있더라고요. 아, 그것보다는 겨루기를 해서 도장 간판 내리고 관원들 내어주고. <laughs> 그, 아유, 친구가 또 태권도 협회에 있는 앤데, 태권도 협회에도 한 자리 하는 앤데. 아, 미안. <laughs> 자, 스타트 해봅니다. 오늘 초급반 코스, 어, 육십 킬로미터대에 획고 한 육백 정도 되는 정확하게 거리 곱하기 십. 아주 제가 좋아하는 구성입니다. 아, 굉장히 좀 수학적 <laughs> 계산적으로 아주 단순하게 거리 곱하기 십, 어, 아주 좋아하는 그런 스펙이 되겠습니다. 이 정도는 달려줘야 아, 좀 달렸구나 하는 거지. 뭐 백 킬로미터 달렸는데 뭐 획고가 막 이삼백 달이다? 글쎄요. 그럴 바엔 차라리 로투스 한 이, 삼 회전 하는 게 낫지. <laughs> 자, 아침에 차가운 기운 맞으면서 네, 라이딩 해봅니다. 어, 오늘 모처럼 함께 달리는 빠밤, 또 창원 형님, 또 지수, 어, 성우 형님, 그리고 킨조, 그리고 올해 들어서 처음 같이 타보는 것 같은데, 네, 윤하, 이렇게 해서 일곱 명이 함께 타봅니다. 자, 유일한 홍일점 여성 라이더분이죠. 네, 뭐 초급봉이라고 해서 나왔다고 하는데, 뭐 초급이라고 해도 대부분 약장이지, 약쟁이죠, 약쟁이. 네. 오늘 초급봉 수준에 맞게 달리겠다 했지만 사실 막상 피치에 올라가면 그게 안 되죠. 개달개달 할 때도 있고 <laughs> 인터벌도 쳐야 되고. 네. 그러나 오늘 좀 평이하게, 네, 달렸던 것으로. 네. 시민체육관에서 출발을 해서 와촌, 의당, 네, 동열사, 전의 해서 다시 원점으로 복귀하는, 어, 코스가 되겠습니다. 유일한 uphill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음, 동열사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동열사 역방향은 사실, 어, 경사도가 만만치 않은, 않은 부분도 있고 이 킬로미터대의 어, 짧은 uphill이긴 하지만 임팩트가 꽤 있는 그런 uphill이 되겠습니다.
자, 와촌 지금 방향으로는 역방향, 네. 어, 이, 삼 퍼센트 정도의 은근한 경사도가 있는 코스인데 여기 만만하게 봤다가는 다리 털리죠. 물론 지금은 이제 초급봉이기 때문에 좀 천천히 달리고 있지만 저희 친구들 중에 괴수들 몇 명 있죠. 그 인간들과 달리게 되면 여기를 평속 삼십오 정도로 달리게 되면, 네, 지금 올라가는, 어, uphill 정점에서는 무조건 쉬어야 됩니다. 다리가 털리고 입에서 침이 흐르는, 네, 구안와사가 올 수도 있어요. 자, 가을. 가을답게 주변 풍경이 확실히 여름의 그것과는 좀 다릅니다. 같은 초록색인데 뭔가 좀 톤 다운이 된 것 같기도 하고 붉은 기운, 노란 기운이 슬쩍슬쩍 묻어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역시 uphill에서, uphill에서는 네, 가벼운 사람들이 장땡입니다. 네, 성웅 형님하고 유나가 네, 먼저 uphill 정점에 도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방금 전에는 이제 어, 어, 로테이션 사인을 주고 계시죠. 성웅 형님께서 uphill에서는 uphill 정점에서 사인을 주셔야 됩니다. 로테 사인을. Uphill 시작할 때, 어, 로테이션을 넘긴다. 그건 굉장한 양아치 짓 하는 거예요. <laughs> 자, 다운힐 구간. 아, 이 붉은색 도료 칠해진 것만 보면 뭔가 좀 잠깐, 아, 슬립이 날 것 같은. 물론 이제 이 지역에서는 그런 이제 슬립 날 만한 도료를 칠한 것이 아니라 저긴, 어, 거칠거칠한 아스팔트로 되어 있는데, 하여튼 붉은색 도료가 칠해진 그 구간만 보이면은 왠지 모르게 무슨 뭐 트라우마도 아닌데, 예, 미끄러질 것 같은, 예, 잠깐 이제 예전에 그냥 잘 달렸던 곳도 살짝 머뭇머뭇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효과, 뭐 나쁜 효과죠. 네. 자, 앞쪽에 최선두에서 달고 있, 달리고 있는 유나. 아, 작은 체구로 진짜 아주 근성 있게 달리고 있습니다. 살짝 역풍 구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잘 달리고 있습니다. 추접스럽게 남자들이 그 뒤에서 지금 피를 빨고 있는 모습이죠. 아, 진짜. <laughs> 자, 요 구간은 좀 평지 구간이 되겠습니다. 네, 평지 구간. 여기에서 이제 유계리 언덕 넘고 공주 방향 의당 쪽. 의당에는 메타세콰이어 숲길이 있죠. 네, 오늘은 거기 거치지 않고 바로 이제 보급소로 간다고 하더라고요. 아, 백 킬로미터도 안 타는데 보급이라니. 아, 무정차를 안 하는 것도 불만스러운데 보급까지 한다고 해서, 아, 살짝 불만이었지만, 어, 오늘은 초급봉이기 때문에, 예, 그 판때기 룰에 맞춰야죠. 네, 중급봉이었으면 아마 오늘 쉬지 않고 한 시간대에 끝내가지고 짱깨 빼갈 한 잔 먹자. <laughs> 빼갈이래. <laughs> 분명히 고량주 한 대씩 때렸을 텐데. 아, 중급봉 애들은. 야라 때는 어김없이 맥주 때리는, 어, 알코올 중독자들. 자, 유계리 언덕 넘고 있습니다. 어, 도로 노면 상태가 살짝 좋지 않습니다. 여기 넘고 내, 내리막 구간도 한동안 이어지는 평지 구간까지도 노면 상태가 살짝 좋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어, 핸들 가볍게 잡고 가다가는 자칫 핸들이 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주의해야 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내리막이라서 엄청난 속도로 쏘기 때문에 더더욱 주의를 해야 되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어, 청운짬뽕 근처에, 어, 청운짬뽕집 근처 편의점에서 아마 보급을 하게 될 것으로. 네. 로테이션 직전에, 어, uphill 직전에 로테이션을 이어받아 가지고 제가 어, 끝까지 uphill 정점까지는 제가 앞쪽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에, 사실 뭐 uphill에서는 오픈이죠. 개별적으로 능력치가 다르기 때문에 올라가는 속도 또 뭐 그런 것들이 달라서 다 같이 뭐 정상 부근에 도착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물론 이제 정상에 도착하면 먼저 도착, 도착한 이들은 뒤에 오는 인원들, 후미 인원들을 기다렸다가 다시 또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좌측으로 가면 의당 메타세쿼이아 숲길로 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예, 편의점에서 이제 보급을 하고 있는데 또 다른 팀 라이더분들께서도 보급을 하기 위해 예, 들리시더라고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좀 좋아가지고 라이딩 하러 나가신 분들 꽤 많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리고 홍천에서 자전거, 네, 그란폰도 대회가 있죠. 예, 그란폰도 대회 나가신 분들 몇 분 계시는데 어, 별탈 없이 무사히 복귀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물론 이제 완주하시고 보급 많이 파, 파드시고.
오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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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hill 오픈.
예, 대회가 뭐 홍천 말고 또 있었나요? 네. 여하튼 뭐 날씨가 좋은 이제 가을에 특히 대회가 많죠. 예, 저도 이제 벌써 두 개, 세 개가 지금 대회가 잡혀 있는데 다음 달 부여 그리고 백두대간 십일월 달에 여수까지 지금 세 개의 대회가 어, 접수가 다 돼서 예, 즐겁게 타고 오기만 하면 되는 그런 상황. 자, 동열사를 향해서 올라가는 길 창원 형님께서 창원 형님께서 얼마 전에 이제 자전거 기변을 하셨습니다. 지금 타고 있는 자전거로. 예, 기변을 하고서 휠셋까지도 마저 바꿔버리고 또 파미까지 아마 다셨던 것으로.
기한 한두 개 남겨놔야 돼요. 막판이 빡세.
네, uphill 시작하는데 기아 한두 장은 좀 남겨놓으셔라.
왼쪽 편에 집 보일 때까지는 버텨야
어, 거의 정상 부근에 다가가서는 그 기아를 써야 되니까 그때까지는 현재 기아로 버티셔라. <laughs> 이 정도면 버틸만 하죠. 자, 앞서갔었던 유나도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 그 앞쪽에 성웅 형님, 그리고 그 앞에는 또 지수, 또 빠밤, 킨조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예, 오르막 구간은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머리 쳐박고 기아 다 털고 올라가면 됩니다. 그러면 어느새 정상 부근에 도착해 있겠, 도착해 있겠죠? 자, 계속해서 지금 동열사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동열사는 지금 방향이 조금 더 어렵습니다. 반대 방향은 좀 완곡한 경사도이기 때문에 금방 올라오고 지금 방향이 어떻게 보면은 좀 쉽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유나 모습이고 앞쪽에는 성웅 형님, 네, 동열사 정상에 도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동열사, 예, 절 안내를 해주는 비석이 세워져 있죠. 네. 정상에 올라오시면 항상 조금 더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애써 올라왔는데 기록이 쉬는 시간까지 포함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금 아래쪽으로 진행을 하시고선 다시 올라오셔서 휴식을 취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그 어떤 uphill 모든 게 다 그렇게 어, 스트라바 구간을 그렇게 짜셨을 겁니다. 네. 보면은 자주 가는 코스는 누가 이렇게 자꾸 쪼개놨는지 또 있고 또 있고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네. 자, 다운힐 중인데 어, 이 근방은 밤나무가 굉장히 많습니다. 공주 정안 밤으로 꽤 유명하죠. 공주 또 알밤 뭐 막걸리 이런 것도 유명하고 알밤 라떼 여러가지 밤을 응용한 식품들이 꽤 유명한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 밤도 굉장히 맛있고 어, 다만 이제 자전거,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밤가시 밟지 않도록, 네, 밤가시가 굉장히 억세가지고 특히나 이제 가을에 산에 임도길 타시는 분들 밤가시에 타이어 괜히 펑크나는 일 꽤 많죠. 네, 저도 이제 그런 경험이 한, 한 번 있었는데 밤가시가 웬만한 이제 금속 물질보다 더 단단하지 않나. 뚫어가지고 구멍 찾기도 쉽지 않고. 자, 여하튼 뭐 지금 시즌에 좀 주의해야 될 것들, 나무가지 또 나무가지 낙엽 사이에 숨어져 있는 밤가시들. 네. 그 밤송이 밟으면은 네, 로드는 참 펑크나기 쉽다라는 거. 자, 다운힐에서 전이 꽃길을 따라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구간도 시원하게 쏠 수 있는 구간입니다만 아, 자제하고 있습니다. 뒤쪽에 인원들이 뭐 저는 이제 바로 뒤에 인원만 있으면 다 붙었겠거니 하고 <laughs> 생각하고 그냥 달립니다. <laughs> 오늘도 어, 라이딩 끝나고 차 마시면서 아, 우리 유나 친구가 그러게 뒤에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상관 안 하고 그냥 그냥 가대. <laughs> 아, 바로 뒤에 한 명만 있는 거 보면 확인했으면 됐지 뭐. 그 뒤는 알아서 붙었겠거니 어, 그러한 믿음을 갖고선 저는 달립니다. 아, 전체적으로 저희 주변 친구들은 제가 최선대 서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인터벌, 잦은 인터벌, 또 강력한 스프린터. <laughs> 아, 지금 생각만 해도 웃기네요. 끝나고 나면 막 저한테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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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요구. 지금 유, 직접적으로 표현을 할 수 없지만, 네. 어쨌든 상당히 좀 상냥한, 어, <laughs> 상냥하지 못한 말투로 저에게 막, 어, 잔소리를 해대는 놈들의 모습이 갑자기 생각나네요. 귀여운 자식들, 지들도 그렇게 달리면서. 자, 전이 지역 와서 좀 휴식을 한 번 더 취할까 어쩔까 하다가 성웅 형님께서 쉬지 않고 가면 내가, 어, 커피 쏘겠다. <laughs> 나이스! 어, 해서 멈추지 않고, 네, 저희 피니시 지점까지 가는 것으로.
창원 형님께서는 약간 체력적인 부침이 있으셔가지고 어, 좀 힘들어 하셨는데 그래도 끝까지, 네. 일단은 팩라이딩 할 때는 무조건 앞에 붙으셔야 됩니다. 네. 피를 빨아야지 덜 힘든다라는 거. 그리고 동열사 uphill 이후부터는 사실 굉장히 좀 평이한 코스고 평지 코스가 많다 보니까 좀 어, 속도를 좀 높여서 달리기 좋죠.
오십 탔어, 오십 킬로미터.
이제 이럴 때 drafting 정말 잘 하셔야 됩니다. 예, 복귀할 때까지는 무난한 코스여가지고, 네, 지금까지는 사실 힘들 수 있는데 이 개미고개 지점인데, 아, 이 이후부터는 쉽게 달릴 수 있는 평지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앞서갔었던 인원들이 좀 기다려줬었던 모습이고, 이렇게 저희 동호회들은 uphill에서 항상 기다려줍니다. 이게 uphill 정상에서 기다리는 것과 다운힐 그 uphill 내려가고선 그 다운힐 지점 어느 구간에서 기다려주는 게 어떤 게 더 나은가 봤을 때는 uphill 정점에서 기다리는 게 그나마 좀 낫더라고요. 다운힐 다 끝나고 평지에서 기다리는 것은, 예, 어디에서 멈춰야 될지도 좀 가늠하기도 쉽지 않고, 차라리 다 같이 모이는 곳은 uphill 정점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다운힐도 개별적인 뭐 체중이라든가 파워에 따라서 그 내려가는 속도가 달라서 또 찢어지기 쉽지만, 어쨌든 붙는 것은 사실 그 구간이 더 쉬우니까. 네. uphill 올라오는 게 느리다고 해서 뭐 동호회 어떤 라이딩 번개 있으면은 망설이지 마시고 그냥 나오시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다 기다려줍니다. 그리고 도망가지 못하도록 뒤에서 앞뒤에서 지금 어, 다 감시하고요. <laughs> 채찍질도 하고, 예, 어쨌든 뭐 투어가 됐던 정규 라이딩이 됐던 번개가 됐던 야라가 됐던 어, 나오심에 있어서 망설이지 마시고 무조건 나오라 나오라는 거. 그 수준에 맞게 다 달려주니까. 저희가 뭐 엄청나게 잘 타는 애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조금 몇 바퀴 더 탔던 그런 경험이 더 많다, 이 정도이지 엄청난 수준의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아이들은 아니기 때문에 어, 밴드 내에 지금 가입해서 활동을 잘 하지 않으시는 분들, 예, 이달 지나면서 추석 명절 끝나면 제가 한 팔십 명 정도 제가 다 잘라낼 겁니다. 저희 친구들이 뭐라고 하든 말든 다 잘라내고 방을 폭파하려고 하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전임 주장들이 지금 타지에 가 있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그 친구들의 그간의 어떤 어, 공과를 무시하면 안 되기 때문에 방을 폭파하는 것은 아닌 것 같고, 대신 활동하지 않는 유령 회원들을 다 제거하는 방법, 방식으로 하는 것으로. 예. 일단은 뭐 제가 다 잘라낼 것으로.
차 계속 온다.
자, 어느새 달리다 보니 시작점이었었던 시민체육관에 도착했고요. 끝나고선 뭐 티타임 갖고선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네, 얘기를 나누고 오랜만에 좀 노가리 타임 가졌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